가성비 쇼핑 꿀조합 공개. 책상, 비데, 테이프, 카페트, 몰딩까지 알뜰하게 꾸미는 최신 쇼핑 정보. 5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슈퍼인 모니터 받침대로 책상 위를 정리하세요. 높이 조절과 서랍 수납으로 더욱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23% 할인된 가격으로 학생, 사무실 모두 만족할 가구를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25% 할인. 25년형 최신 블루밍 방수 비데 NB-2120X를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노즐 자동 세척, 필터 불필요, IPX7 방수 등급으로 더욱 위생적이고 편리합니다. 3위입니다. 본라이프 PVC 에어컨 배관 테이프는 튼튼하게 배관을 보호하고 깔끔하게 마감해줍니다. 단열 효과까지 뛰어나 효율적인 냉방을 도와주며 지금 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따뜻한 겨울을 위한 완벽한 선택. 1월 더마루 플러스 특대형 전기 카페트 매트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하고 포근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깔끔한 공간 연출을 위한 에이템 사각 전선 몰딩 10개 세트입니다. 백색으로 어떤 바닥재에도 잘 어울립니다. 9,800원으로 전선을 안전하게 정리하고 더욱 쾌적한 환경.